그 스리랑카에 있는 어린이고요. 남자아이 후원하고 있습니다. 아직 결혼한 지 이제 얼마 안 돼가지고요. <laughs> 사진만 보고 아직 편지를 못 받아봤어요. 그래서 아직 잘 모르지만 굉장히 어리고 귀여운 친구.
인도 아이는 우리 둘째하고 나이가 같아요. 그래서 계속 자라는 과정이 이제 계속 이어지니까, 그래서 우리 둘째 놈하고 같은 마음으로 늘 그렇게 대하고 있습니다.
그 프로필을 자세히 봤거든요. 거기서는 이제 수영도 좋아하고 그냥 모든 걸 잘한다고 그리고 착하다고 적혀 있는 거 봤어요.
사진 찍을 때 항상 무서워한대요, 카메라를. 그래도 꿋꿋이 잘 웃어주고 눈이 초롱초롱하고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
마를론이라고 남미의 니카라과라는 그 지역에서 살고, 아, 나라에서 살고 있는데 지금 열두 살이고 아이가 똑똑해요. <laughs> 아이가 똑똑하고 잘생겼고.
좀 닮았어요, 애기랑.
아, 진짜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
저희 학교 교훈이 웃는 자와 같이 웃고 우는 사람과 같이 우는 사람이 되된다라는 교훈이 있어요. 그래서 아이들에게 큰 금액으로 하면 기부의 의미가 없고, 한 달에 매점 가는 거 세 번만 줄이자, 빵 사 먹는 거 세 번만 줄이자, 그러면 그것이 우리가 받았던 원조를 누군가에게 갚는 도구가 될 수 있다. 그래서 학생들을 다 이렇게 이제 설득을 시킨 거예요. 근데 아이들이 그게 동참하게 되어졌고, 그래서 지금 서른 개 반이 다 동참하고 있죠.
그냥 자연스럽게 얘기를 좀 소개를 했어요. 그리고 항상 가방에 그 패킷을 들고 다니고 누구한테 줄까 이제 기도하면서 이제 좀 친구들을 만났는데 먼저 그것에 대해서 관심을 보인 아이들도 있었고, 저를 통해서 이제 후원을 하게 된 아이들도 너무 고맙다고 얘기를 하고 그런 거에서 또 보람도 느끼고
공동체가 하나를 도우면 좋겠다라고 결심했고, 매주 한 달에 한 번씩 선교헌금을 가지고 그 돈의 일정 부분을 이제 컴패션을 통해서 하나를 돕고, 주변에 소외된 이웃이 있다는 것들에 대해서 인식을 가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 후원하고 그 일이 얼마 안 있은 뒤에 사실은 하이엔이 왔어요. 태풍 하이엔이 왔는데 제가 말하지 않았는데 아이들이 먼저 연락이 오더라고요. 목사님, 우리 애는 괜찮냐? 어, 뭐 우리가 도울 건 없냐?
한 아이를 키워서 그 아이가 대안이 되게 만들어주는 거.
지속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것, 그리고 가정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것.
어떤 데 내 돈이 쓰이는지 아닐까요?
그냥 하나의 생명을 살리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 같아요.
너무나도 삶에 좀 힘이 되는 것 같아요.